찬송 사백이십육 장을 함께 찬송합니다. 찬송가 <clears throat> 사백이십육 장, 사백이십육 장을 찬송합니다. 이 죄인을 완전케 하시옵고 내 맘속에 영원히 거하소서. 죄 가운데 빠졌던 몸과 맘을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이 서서 정결케 하옵소서. 저 보좌에 앉으신 주 예수여, 이 몸 주께 드리니 받으소서. 내 마음과 지식도 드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이 서서 정결케 하옵소서. 그 상하신 발 아래 엎드려서 날 깨끗게 하시기 원합니다. 날 정결케 하는 피 믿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이 서서 정결케 하옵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로부터 이십 절까지에 이르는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로부터 이십 절 봉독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새벽을 깨우며 귀하고 복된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하나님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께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영적 생활을 진심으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렇죠. 말씀 묵상과 기도와 예배와 찬송과 이런 우리가 하는 모든 영적 생활에 그 진심인 사람들은 자신보다 영적으로 좀 더 깊어 보이는 사람들에게 끌려 보이게 마, 어, 끌리게 마련입니다. 어, 그 사람의 도움으로 자신도 더 영적으로 깊어지기를 바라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 영적 열망은요, 되게 뜨겁고 순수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이 사람이 진짜다라고 생각하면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려고 했지요. 그러한 영적 갈망을 어, 아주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미끼로 하여서 더러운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는 영적 사기꾼들이 있었, 있었죠. 예수님은 그들을 양의 옷을 입은, 양의 가죽을 쓴 이리라고 비유를 합니다. 즉, 자신을 착한 사람으로 위장한다라는 뜻으로 여러분 이 말씀이 해석되고는 했는데, 하지만 예수님이 양을 비유로 사용하실 때는 주로 믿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양의 가죽을 썼다, 양의 옷을 입었다라는 이 비유는 그가 믿는 사람으로 위장한다는 거죠. 그렇죠. 하지만 속셈은 따로 있다라는 거죠. 양의 가죽을 쓰고 양처럼 다가가서 양을 잡아먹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다른 양들을 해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 당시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으며 앞으로도 있을 겁니다. 이 불안정한 세상, 새하늘과 새 땅이 오기 전까지 이런 일들은 계속해서 반복될 것입니다. 그것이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죠.
여러분, 일반적인 사기꾼들이요. 사기꾼들이 노리는 건 뭡니까? 그 사람의 재산이나 또는 돈을 노리는데, 여러분, 영적 사기꾼은 물론 돈을 노리기도 하죠. 하지만 영적 사기꾼들이 궁극적으로 노리는 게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의 인생 전체를 노린다라는 사실입니다. 가스라이팅이라는 말이 요즘 뭐 우리, 우리 한국 사회에서 자주 회자되고는 합니다. 어떤 사람들을 영적으로, 어, 영적으로라고 말할 수도 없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을 이렇게 정신적으로 세뇌시켜가지고 그 사람들을 아주 그냥 정신적, 영적 노예로 만들어버리는 것. 그래서 그런 영적 사기술에 속아 넘어가면 자신의 온 인생을 바치게 되는 거죠. 그들에게는 비상한 능력이 있어서 한 사람을 완전한 노예로 만들어버리는 아주 이상한, 어, 기술이죠. 이런 기술은 있어서도 안 되고 있으려고 해서도 안 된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그 사람의 이성과 상식을 마비시켜버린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하는 겁니다. 그런 영적 사기꾼들의 배후에는 악한 영, 악한 자가 있다라는 것. 바로 사탄이죠. 그런 악한 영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그렇게 사람을 사로잡아서 인생을 파멸시키는 것. 여러분, 그 인생을 완전히 파멸시키는 것. 영적 사기꾼에게 넘어가면, 어? 완전히 파멸되는 것. 어? 수 몇 년 전에 넷플릭스에, 어, 넷플릭스에서 나는 신이다라는 다큐멘터리가 한번 나와가지고 우리나라의 수많은, 우리나라에 있었던 영적 사기꾼들, 그리고 그 영적 사기꾼들에게 당한 피해자들의 어떤 인터뷰를 어떻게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그 사람의 인생, 그 사람의 가족의 인생, 모든 것이 파괴되는 것. 그래서 여러분, 그런 것들을 우리는 잘 분별해낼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은 여기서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 영적 사기꾼을 알아보는 방법은 그들이 맺는 열매를 보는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합니다. 불행하게도 사람들은 그들의 말에 속아 넘어가기도 하고 그들이 보여주는 신기한 일에 현혹되기도 합니다. 포천에 보면 할렐루야 기도원 여러분 있잖아요. 옛날에 그 김땡땡 원장, 어, 지금도 벌써 뭐 살아있다고 하긴 하는데, 어, 유명하지 않았습니까? 막 뭐 영적 수술이니 막 신유의 은사를 강조해가지고 사람들을 치유해주고, 근데 나중에 그게 다 뭐 사기로 밝혀지고 막 그렇게 되면서 거기다가 자신의 막 재산 같은 거 다 막 바치고 막 그렇게 했던 것. 어, 하나 예를 들자면 대표적인 우리나라의 신유 사역을 했던 그 치유 사역을 했던 분 중에 그 김땡땡 원장이 있었고, 이분은 실명을 얘기해야 됩니다. 현신의 권사님이라고 저희 아버님 세대들은 아주 잘 기억하시더라고요. 아주 동대문에서 이렇게 맨날 기도해주면 사람들이 병이 그렇게 나았대요. 근데 그분이 자기가 평생 모았던, 그러니까 사람들이 고맙다고 감사헌금 하잖아요. 근데 그걸 고맙다고 그 당시 돈으로, 그 벌써 한 삼사십 년 전이죠. 한 사십 년 전입니다. 자기가 이렇게 마지막에, 어, 세상을 떠나기 가기 전 그 십억 원, 여러분, <laughs> 사십 년 전에 십억 원이면 강남의 아파트가 이십 채 가격입니다. 근데 그분이 그거를 총신대학교에다가 헌금을 하셨어요. 신학생들 장학금으로 써 주십시오. 여러분, 거기서 벌써 차이가 나잖아요. 그렇죠. 어, 이 사람은, 어, 내가 치유해 주니까 돈 많이 가져와, 돈 많이 가져와. 여러분, <laughs> 그거 영적 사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런 영적 사기꾼을 알아보는 것, 열매로 보는 수밖에 없다라고 예수께서 말씀을 하는 거죠. 사람들은 그들의 말에 속아 넘어가기도 하고 그들이 보는, 그들이 보여주는 신기한 일에 현혹됩니다. 그것이 망하는 원인이죠. 그것은 얼마든지 속일 수 있고 만들어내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기억나요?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그렇게 영적 뭐 수술을 한다, 치유한다는 사람들이 어떤 방법으로 이렇게 속임수를 쓰는지 그런 거 했던 거 제가 고등학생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 아직도 그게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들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살아가는 방식과 그 삶의 방식을 통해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열매에 비유하여 말씀을 하시죠. 가시나무와 포도나무, 그리고 엉겅퀴와 무화과나무, 예수님께서 이 예를 드시죠. 겉모습이 유사한 나무를 이야기합니다. 초기에는, 처음에 자랄 때는 더 그렇습니다. 한참 자란 후에는 쉽게 구분이 됩니다. 하지만 그 나무들을 길러보지 않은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여러분, 그것을 구분하기는 쉽지 않은 일이죠. 그 차이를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 그렇죠. 저는 농부가 아니잖아요. 이, <laughs> 여러분, 이게 보면 뭐, 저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벌초하러 가면 이 나무가 참나무인지 이 나무가 떡갈나무인지 이 나무가 뭐 미류나무인지 제가 알게 뭡니까? 그냥 있는 나무들은, 주변에 있는, 어, 나무들은 다 베고 말 뿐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나무들을 구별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무엇입니까? 열매가 열렸을 때 그 나무들을 아는 거죠. 포도와 무화과, 어, 무화과를 먹어본 사람이라면, 그렇죠. 이게, 어, 포도나무, 포도가 열렸으니 포도나무고 무화과가 열렸으니 무화과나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혼동할 수 없지요. 양들 가운데 누가 진짜이고 가짜인지를 제대로 구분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속이려고 작, 작정하면, 여러분, 속이려고 작정한 사람은요, 그 사람이 더 진짜 같아요. 더 진짜처럼 위장을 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삶의 방식과 그 삶을 통해 맺는 결과를 보면 분명히 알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이 비유에서 예수님은 선한 열매와 악한 열매로, 어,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생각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에는 선한 열매와 악한 열매는 없습니다. 모두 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피조물일 뿐이죠. 인간 중심의 사고에서 먹을 수 있는 건 선한 열매, 먹지 못하는 것은 악한 열매라고 부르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비유의 메시지를 드러내기 위하는 거죠. 분명하게 말하는 것은 먹어서, 어? 먹어서 좋은 열매도 있지만 먹어서 탈이 날 열매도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매년마다 나오는데 그 저는 그걸 본 적이 없어요. 근데 무슨, 뭐 무슨 나, 무슨 열매래요. 근데 그게 무슨 밤하고 똑같이 생겨가지고 사람들이 그거 주워다가 삶아 먹고 큰 탈이 나고 하는 그런 열매가 있다라는 것을 제가 뉴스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알바가 뭡니까? 본 적이 없는데. 여러분, 속이자고 들면 정말 더 진짜 같아요. 여러분, 영적인 세계는 신비하고 황홀한 세계입니다. 그런데 그 영적인 세계는 그만큼 신비하고 황홀한 만큼 또한 위험천만하기도 하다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갈망을 더러운 이익의 미끼로 삼으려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죠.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무슨 무슨 다 땡 선교회에서 어? 예수님 오신다라고 휴거 막 재림 엄청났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였는데 그날 저 기억납니다. 완전히 막 뉴스에서 나오고 막 그런 거. 근데 그거를 이끌었던 이, 이모 목사가 나중에 구속이 됐죠. 근데 그 사람이 구속된 이유는 뭐 사람들을 혹세무민하고 이런 게 아니었습니다. 어? 다 뭐 저기 뭐야. 제가 한번 말씀드린 것 같지만 다 뭐, 뭐 휴거한다, 승천한다. 어. 그런데 그 사람 통장에 사람들로부터 받은 그때 돈으로 천구백구십이 년이면 삼십삼 년 전이죠. 그때 돈으로 약 십여 원이 넘는 돈이 그 사람 통장에 있었다는 거죠. 그 사람이 구속된 이유는 사기였습니다. 휴거라는 것을 빌미로, 어, 사람들에게 사기를 쳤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사람들에 대한, 그 사람들에 대한 순수한 갈망을, 그렇죠, 이익의 미끼로 삼으려는 사람들. 겉으로 보면 하나님 믿는다, 예수님 믿는다 똑같이 말합니다. 근데 그때 문제가 됐던 게 뭡니까? 휴거한다, 막, 어, 뭐, 예수님, 예수님 재림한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가정도 내팽개치고 거기에만 빠져가지고 자기가 돌봐야 될 남편, 아내, 뭐, 자식들, 가정이 무너지고 지금 뭐 문제가 되고 있는 신땡땡 같은 이단들, 통땡땡 같은 이단들, 나중에 보십시오. 막 가정이 파괴되고 이런 거. 여러분, 열매로 보면 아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회복의 영이십니다. 회복하시고 치유하시는 분입니다. 정말로 예수를 믿어서 박해받을 수 있고 싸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나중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삶은 회복과 은혜의 삶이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힘들지라도 여러분, 나중에 열매를 보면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 영적 세계에 발을 들여놓는 사람들에게 분명히 중요한 것은 분별력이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똥인지 무엇이 된장인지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 분별력이라는 것은 의심하고 질문하는 일들을 반복하면서 길러지게 되죠. 그런데 어떤 영적 인물에 대해서 의심하는 것은 순수한 사람들에게는 적잖이 가책이 느껴지는 일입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의심하는 일이 마치 하나님을 의심하는 것처럼 생각되기 때문이죠. 영적 사기꾼들은 어떻습니까? 그런 심리 상태를 이용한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영적 생활이야말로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간다라는 속담을 실천하며 가는 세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에이, 그렇게 위험한 곳이면 나는 안 갈래 라고 말하는 것은 마치 엄마 뱃속에 있는 어, 태아가 아유, 세상 밖은 이렇게 힘든데 나는 차라리 태어나지나 않을래 라고 말하는 것에 비할 수 있죠. 하나님은 여러분, 신비로운 영적 세계를 보지 못하고 물질 세계를 전부로 사는 것은 어머니의 모태를 세상의 전부로 여기는 것다, 어, 것과 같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한 겁니다. 목사보다, 어떤 영적 권위자보다 더 우리에게 필요한 것. 물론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길을 안내하는 좋은 안내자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제게서도 좋은 열매가 맺혀지도록 늘 간구하고 힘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예수님이 필요한 겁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은 그 신비롭고 아름다운 세상으로 우리를 초청하기 위함이고, 그 세상이 어떤 곳인지 몸소 그분의 삶 가운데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우리는 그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우리는 어렴풋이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에게 분명한 것은 이것이 주님의 역사인지 아니면 악한 영들의 역사인지 하는 분별력이 필요하죠. 이 분별력조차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주시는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세상을 치유하며 우리의 모든 지경들을 치유하며 회복하는 날마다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어리석은 사람일 뿐입니다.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하지만 하나님, 우리는 자꾸 보이는 것에 집착합니다. 그래서 살아가다가 자꾸 영적 사기꾼들의 먹이로 하나님 전락할 수도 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영적인 눈이 뜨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드릴 때 하나님 받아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열매를 보고 그 하나님 모든 상황을 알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 주셔서 분별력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며 치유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아버지들과 어머니들과 자녀들이 이런 복된 삶을 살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픈 이들을 위해 간절히 중보합니다. 서금준 집사님의 메니에르병과 그의 모든 하나님 모든 아픔과 걱정과 근심과 오가는 길과 모든 안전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곽정옥 성도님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의 믿음도 회복되며 그의 두 자녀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강희 권사님의 심장과 혈관과 그의 육신과 영혼과 마음과 그의 앞길과 모든 하나님 건강을 지켜주시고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 회복 중인 이선옥 권사님 기억하시고 보듬어 주시고 회복하여 주옵소서. 곽이신 집사님, 이면숙 권사님, 이면주 사모님, 이유신 형제, 김지연 자매 비롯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아픔과 어려움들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직까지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랑하는 가족들, 특별히 각 가정의 아버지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멀리 타국에 떨어진 우리의 형제자매 가족들, 그들의 자녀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삶의 현장에서 힘쓰고 애쓰고 살아갈 모든 성도들의 오가는 길과 출입과 안전을 지켜주시며 자녀들의 믿음과 저들이 하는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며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살아가는 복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빛교회가 부흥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더욱 부흥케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과 지도자들을 지켜주시고 고통받는 이들에게 주님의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의 사역자들, 사랑하는 동기들, 또한 전 세계 가운데 복음의 수고를 아끼지 아니하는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